아, 부담스러운 홀이에요. 우측에 해저드, 좌측에 살짝 벙커 쪽을 보고. 우와!
오, good shot!
야야, 깎였어, 깎였어.
아!
안 돼!
넘어갔다, 넘어가, 넘어가! 넘어갔지 않아요?
괜찮을 것 같아.
넘어간 것 같아, 저기.
괜찮을 것 같아.
저기 저거.
조금 깎였어. 아, 그게 왜 깎여 맞았지?
퍼터를 바꿔볼까?
퍼터가 문제가 아니고 백순이가 문제야. 퍼터 바꾼다고 들어갈 것 같아?
퍼터 보호해줘, 나. 브라운 퍼터, 어. 아이씨.
되게 웃겨.
어저께 잠깐 연습한 거야, 저걸로.
야, 그 백순이 퍼터 두 개씩 갖고 다녀?
아니, 어저께 서울 두 개 갖고 나왔어.
아니, 뭐 프로도 아니고 퍼터를 두 개씩 갖고 다녀. 오, good shot. 좋아요.
넘어가라, 넘어가라, 넘어가라.
아니야, 벙커 안 들어갔으면 됐어.
오, 괜찮아요, 괜찮아.
잘 안 맞았는데 벙커 안 들어갔으면 됐어.
응. 앞으로 갔을 수 있지. 공이 앞으로 간다니까. 뒤로 안 가? 너 뒤로 한번 쳐봐, 그럼. 아니야, 언제 그러지 마. 진짜 칠 것 같아.
백순이 한번 보여줘, 오늘.
아, 자꾸 보여달래. 뭘 보여달라는 거야, 지금.
잘 치는 걸 보여달라고, 잘 치는 거를. 아, 참. 내가 뽕샷 보여달라 그랬어?
내가 형부 때문에 잘 치는 것도 있었지만 형부 때문에 못 치는 것도 있었어.
어.
풍이야. 어디 가서 나 가르쳐줬다는 얘기도 하지 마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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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.
알았지?
어, 안 할게. 오, good shot.
몇 시야?
괜찮아.
뭐 괜찮아, 잘 쳤는데.
그러니까 잘 쳤어.
잘 쳤어.
잘 쳤어, 잘 쳤어.
피니시가 왜 이렇게.
어우, 백순이.
형부 공은 저기 안 넘어 어디 있어?
그러니까. 어디 있겠지.
저기 넘어갔을 것 같았는데?
그러니까. 빠졌나?
아니면 여기 사이에.
자, 여기서 약 한 135야드? 140야드 가까이 될 것 같아요. 예. 볼이 발보다 낫죠? 이러면 슬라이스가 나죠? 왼쪽을 더 보셔야겠죠?
왼쪽으로 봐야 돼. 이렇게?
왼쪽을 더 봐야죠, 왼쪽을. 예, 그렇죠.
이쪽으로.
이건 슬라이스가 나니까. 오, good shot. 오, 너무 꺾였다, 이거.
오우. 지금 제가 준 볼을 다 잊어버리고 있는 형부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뒷땅이잖아. 한 번 더. 부드럽게.
뒷땅이라고?
부드럽게. 그렇지. 이것도 한 번 더 해, 한 번 더. 이게 지금 뒷땅이야. 그럼 뒷땅 나.
그럼 오른쪽에 놓을까, 공을 쭉?
조금 살짝 오른쪽에 두는 느낌. 그렇지. 좋아. 공을 살짝 오른쪽에다 살짝 두는 느낌으로. 오, 좋아.
아니야, 벙커다, 벙커다.
굴러! 굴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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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.
나이스, 와, 나이스!
Nice on!
올라갔어?
야, nice on! 그 좋다니까, 그게 더.
아니, 낮게 맞았어.
그건 내 거 빠졌나봐. 깎였는데.
찾았대, 형부.
찾았어? 이야, 근데 빠졌어. <laughs> 어차피 해저드야. 공은 찾았어.
공 찾았어.
공 찾았어. 그럼 됐어.
응.
공 안 잊어버렸어. 공 안 잊어버렸어. 아, 그럼 세 번째 샷이네. 아까처럼 그냥 뭐 열고 나발이고 하다가 그냥 하지 말고 잘 부드럽게. 땡긴 것 같아. 이쪽! 어우씨, 넘어갔어 또. 아씨, 왜 이래 오늘. 아, 우리 누님 여기서 들어갑니다. 앞에 벙커가 있고 하트 모양의 벙커가 있습니다. 위험하죠? 오, 이런 이런 이런. 아이고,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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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에이, 벙커 앞에. 다시 여기서 네 번째 샷 쳤죠? 오, 좋아. 이거는 좋아요. 좋아, 좋아. 백순이 요거 어떻게 치나 볼게요. 너무 세게 들어가지만 않으면 되는데.
누나 뭘 좀 해줘봐. 퀴즈.
왼쪽, 왼쪽 더 봐, 왼쪽. 그렇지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그만. 약하죠. 이건 약하죠. 이건 약해요.
오, 약해. 오, 여보.
오, 요, 그게 그렇게 많이 굴러가네 또.
아, 여보랜다. 형부. 내가 다, 오케이 아니야?
그러니까
아니네.
많이 굴러가는데 그게 생각보다.
내가 다 알아서 친 거예요.
알았어, 알았어.
이제 막.
오, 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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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자.
나이스! 와우!
아, 아깝다.
오케이.
들어갈 수 있었는데. 아, 이게 또 훌러덩 넘어갔어. 백순이 잠깐 기다려. 나 먼저 할게.
하세요. 저 맞힐 거예요?
뭘 맞춰 맞히기는. 딱!
오!
스톱! 아씨.
오! 나이스!
내가 이제 안정감을 찾았어. 퍼터를 바꾸니까 다시 안정감을 찾는 거야.
퍼터의 안정감을 찾았다고?
아, 퍼터를 내가 다시 바꿨잖아. 쓰던 걸로.
아, 원래 쓰던 걸로?
야, 그게 몇 홀 안 가지 않냐?
그러니까 아까도 몇 홀 안 갔으니까.
자, 백순이 잘해봐, 요번에. 잘해, 알았지?
잘하는 소리가 그렇게 안 들리네.
나이스! 백순이! 이야, 백순이! 백순이 파했어! 백순이 파했어! 오, 백순이 한번 춤춰봐.
꽃 들었다. 꽃 들었다.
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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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바깥하자.
좋아, 좋아, 좋아. 퍼터 진심이 바뀌지, 그러면. 나도 넣으면 파야.
그래?
그럼.
아직 안 끝났어, 언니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
아씨! 고개 빠지네. 이야, 백순이 파 했어요. 백순이가 파를 다 했어요. <laughs> 이야, 웬일이야. 아, 나 물에 빠졌었구나.
뭐야?
더블이다, 더블.
더블이에요?
어, 물에 빠졌잖아.
아우, 창피하게 오리를 그려. 구력 20년 된 사람이.
<laughs> 백순이가 웃길 줄도 아네? 구력만 그렇지. 나도 연습을 안 하고 안 해서 못 쳐, 잘. 아, 왜 깎여, 자꾸. 안 돼, 거기는.
안 돼. 어딘데? 몰라.
야, 이건 위험한데?
앞으로 가는 데서 그냥.
야, 이거 뭐야. 레이디티가 이렇게 많이 차이나? 오, 한 100m 차이 난다. 야!
으쌰! 으쌰! 잘 갔어, 언니.
아우, 언덕을 못 넘어가.
못 넘어갔슈?
응, 못 넘어가. 아우, 힘드네.
아, 진짜.
백순이 뭐해? 티도 못 꼽아.
아, 그러니까, 이러면 기분 나빠서 못 하는데?
오잉?
어머머!
엄마!
어디 갔어?
야, 이거 뭐야?
어디 갔어?
아이, 물건 하나 줄게. 물건.
어?
물건 하나 줄게.
어디 갔어?
개가 물어갔어.
워터죠? 어머!
물건 하나 줄게, 쳐.
아, 이거.
걔가 놀래서 나왔는데.
나, 아니, 이러면 안.
줘봐. 개가 오잖아, 개가. 놀래가지고. 왜 나한테 차! 이러면서 오는데, 쟤. 줘봐, 줘봐. 오잖아, 오잖아. 응, 응.
이거 해저드를 저기 가서 칠게, 형부.
아, 미안해.
나 저기 가서 칠게.
아, 아니야.
아니.
물건 하나 줄게.
아니야, 나 진짜, 나.
야, 물건도 안 받는다고? 야, 백순이 물건 준다 그랬더니 물건 안 받아?
아이, 내가 그래, 그러면 100개 깨는 의미가 없잖아, 깨도.
아, 역시 백순이 좋아. 그런 정신 상태 아주 좋아.
형부 이런 거는 오른쪽에다 발을 두나? 공을?
공을 살짝 오른쪽에 더 놔야지. 이것도 어차피 슬라이스 나이니까 오른쪽에 살짝 더 든다는 느낌으로. 그렇지. 좋아. 됐어. 그대로 들어가. Good shot! 오, 좋아요. 잘 쳤다.
세 번째 샷 친 거야?
잘 쳤어. 그 5 on에 one putt 하면 되지 뭐. 5 on에 one putt 해도 보기야.
찾을 생각을 안 하는구나. 어? 안 들려. 뭐라고 언니?
공 찾을 생각도 안 한다고.
나? 아, 캐디? 아유, 내비토 언니 오래된 애잖아.
근데 빠졌어.
맞아, 형부가 빠졌다면 빠진 거야.
응. 봤어, 빠졌어.
아이스 타이틀리스트 공을 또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.
<laughs> 백순이는 타이틀만 써요. 아이고, 백순이가 공은 좋은 것만 써. 어? 좋겠어, 아주 공 좋은 거 써서.
슬픕니다. 이거 제 공 아니죠?
이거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?
아니야, 언니 공이야. 언니는 세컨 샷, 나는 네 번째 샷 들어갑니다.
오우, 저 앞에 있네. 자, 파5 세컨 샷. 우드를 잡으셨죠? 그렇죠? 좋아요. 어휴, 이런. 아이고, 이런. 아이고, 이런. 뒷땅이 났어요.
너무 뒷땅인데?
아, 뒷땅이 났어요, 뒷땅. 백순이가 저기서 네 번째 샷이죠. 네 번째 샷. 해저드 빠지고. 오, 잘 쳤다. 야, 잘 쳤는데? 잘 쳤어, 잘 쳤어. 아, 여기서 서드 샷. 오, good shot. 빠졌어. 나란히, 나란히, 나란히. 나란히 있네.
연습싱하고 들어가고. 백순이 화이팅!
에이밍 잘 샀나요?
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들어가, 들어가. 들이대. 좋아.
아, 뒷땅 맞았다.
아이고, 뒷땅이다, 뒷땅. 살짝 뒷땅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건 벙커 앞에
어.
살짝 뒷땅.
어.
이제 어디 갔어요?
채 들러 갔어.
<laughs> 진짜 답답하네, 얘 오늘. <laughs> 잘못 걸리셨네? <laughs> 오, 살짝 뒷땅성.
안 올라가?
여기, 살짝, 살짝, 살짝.
아,
이 정도는 부드럽게 가야 되는데, 부드럽게, 좋았어. 부드럽게. 어우, 크다. 조금 눌렀어. 백순이 이거 5번째야?
아니, 6번. 5번 쳤잖아. 벌타 먹고.
오, 깠어요.
뭔 거야?
왼쪽 보나, 오나?
깠어요, 깠어.
장난한 것도 아니고.
아이고,
백순이 뭐해? 에이, 쫄지 마, 쫄지 마.
안 좋은데?
그래, 됐어. 뭐야, 쫄지 말고. 잘했다. 잘했어.
안 굴러네? 아씨.
잘했어, 잘했어.
더,
백순이 그럼 이거 7번째야?
응.
아이고. 제발 들어가서 더블로 막아라.
못 들어가.
퍼터 세고네?
머리 줘봐. 오케이?
빨리, 빨리, 빨리.
뭐.
네.
아까비.
트리플 한다고? 아, 나 넣으면 파야. 해저드 물파.
Nice, nice 파.
아이씨, 부럽다.
물파래. 거리.
해저드 빠졌으니까 물파야, 넣으면은.
갑자기 뭐 파마.
라면이 먹고 싶어?
어.
저기.
먹어야지. 어, 짧어. 아, 나이는 먹었는데.
한 번 더.
한 번 더. 뿡.
야, 저렇게 넣어.
<laughs> 넣었잖아.
100을 넣어줘.
아, 아까비.
진짜 이거
오케이, 오케이.
오늘 아니 2홀에서 왜 이렇게 쳐?
나도 오케이. 오케이네. 잘 쳐놓고
백순이가 들까? 아! <laughs> 아, 백순이 쫄아가지고. 백순!
에바야, 에바. 아, 백화 바퀴벌레 이렇게 나오네.
<laughs> 야,
이제 서비스로 잘 쳐야지. 아, 진짜.
거기서 에바를 하면 어떡해.
화나 내가 화나.
아, 정말.
안 하나 했다. 뭐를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야!
나 올라갔다, 이거. 보여요? 안 올라갔나? <laughs> 안 올라갔나 보네.
정구, 나는
어? 또 꺼낸다고 타이틀을? 아,
공자랑하러.
참.
에?
비싼 공을 참 잘 쓰는 거 보면 돈 많은가 봐.
골프장에
누가 공을 선물해줘.
자꾸만. 좋겠다. 오, good shot.
야, 나이스.
좋아요.
잘 갔다 돼.
잘 갔어요, 잘 갔어. 벙커 넘은 듯.
안 바람이 심해졌어.
뒷바람 아니 옆바람 아니냐?
어디 옆바람이야?
옆바람이야. 앞바람 아니야.
오른쪽에서? 어디 봐봐.
이쪽으로 가는데?
일로 가?
응.
그러면 여기 보고 쳐야 되는 거야?
그
삐뚤어졌어. 이러면 안 돼. 아까 내가 이래가지고.
그래, 다시 뽑고. 그렇지. 그럴 땐 그 자리를 빼야 돼.
아, 아까 진짜. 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못 쳤어 내가.
아,
그러면 뭐가 일이 생기더라고.
그래. 느낌이 그럴 땐 빼고 다시 놔야지.
그래서 에바했네.
응.
여기서는 이제 좀 자,
백순이 잘해봐. 화이팅.
뒤에서 밀자.
밀자. 뒷바람이다. 좋아. 어우, good shot.
오, good shot.
좋아. 좋은데?
벙커 왔어?
벙커 넘은 것 같은데?
잘 쳤죠, 형부?
잘 쳤어, 잘 쳤어. 알라. 끄다. 오, good shot.
나이스.
오,
오! 핀발.
오, 핀발이야, 핀발.
아유, 크다.
오.
내려와야지. 왜 올라가, 저기로? 응? 왜 올라가는 거야?
왜 올라가는겨?
집어넣어, 너는.
집어는 어디로?
백순이 2홀 버디 한 홀 아니야?
이글.
아, 이글.
아, 이거 이글!
아, 이글, 이글, 이글. 어우, 백순이가 이글도 했어요. <laughs> 대단해, 참. 별걸 다 해. 어우. 한 번 더 보여줘, 오늘.
이거 해줘요. 아, 안 돼!
땡겼다. 땡겼지. 거기는, 아이고, 거긴 벙커다, 벙커, 벙커. 아유.
아유, 아유, 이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진짜. 아니, 왜 글로 가?
그러게, 왜 글로 가? 아, 참.
잘못 썼어요?
아니, 조금 땡겼어.
생겼어.
아니, 원온 했는데요?
어?
했어요?
형부?
그러니까 올라간 것 같았어.
미쳤어, 진짜 형부. 대박.
아이, 나 여기 원온 많이 해.
알바스토, 아니, 뭐지?
<laughs> 알바트로스?
어딨어?
아니, 핀발로 갔어. 딱 핀발로.
어디 안 보여.
저기 있네.
어디, 어머, 와. 형부, 제발 놓봐.
응? 이글?
아, 이글이 아니지, 이거는.
아, 너무 멀어.
이게 알바트로스 아니야?
알바트로스는 집어넣었어야 알바트로스지.
아, 그거야?
그럼
아, 이글이네, 집어넣으면.
집어넣으면 이글이지. 그거 올라간 것 같았어.
와, 대박이다. 이거 진짜 깜짝 놀랐네.
백순이 벙커샷 잘 쳐봐. 백순이 화이팅! 벙커샷 한번, 벙커샷이란 이런 거다 보여줘. 어?
말 시키지 말라고.
<laughs> 그만 묻어. 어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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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아이고, 이런. <laughs> 백순이 또 슬슬 뚜껑 열리죠 지금? <laughs> 제자리. <laughs> 우와, 백순이. 알았어, 알았어. 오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 드디어 나왔어, 드디어.
아, 화나!
<laughs>
아씨.
백순이 한 건 했어. <laughs> 아, 나 참. 아, 나 또. 백순이 무지하게 웃겼네. <laughs> 아. 오, 빠르다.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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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오, 빨랐어요. 야! 백순이 이글 보여줄게.
아, 됐어. 이거리고 뭐가 하지도 마라.
<laughs>
<laughs> 지금 나 얼마나 약올렸는데.
이글이고 뭐고 하지도 말라고? 완혼했는데? 내리막 타고 먹어야지.
물 먹어. 쭉쭉 내려가라.
야, 뭐야, 하나도 안 먹어. 오이씨, 하나도 안 먹네. <laughs> 백순이 몇 번 만에 나온 거지, 저거?
아, 이거 밑에 벙커를 거기서.
벙커 3번 만에 나온 것 같은데?
어. 오케이?
내리막 퍼터. 좋다. 좋아.
아이씨.
아, 아까비. 오케이. 그건 오케이.
어, 오케이지?
그건 오케이지.
오케이, 오케이.
아유, 그럼.
아, 진짜 트리플. 아, 아, 짜증나.
<laughs>
아.
야, 백순이.
야, 진짜 이거 이제 바퀴벌레 이렇게 나오냐?
아이, 드라이브 잘 쳐놓고 거기서 3프로라고 그래.
나 오늘 언니랑 함께 해야 되는데. 나 먼저 차에 타 있을게요. 힘들어.
야, 뭐 했다고 힘들어?
아, 벙커에서 세 번만 나와.
<laughs> 백순이 열받았죠? 백순이 열받았어요. <laughs> 힘든 게 아니고 지금. 백순이 맥주 안 가졌어?
나이스.
오!
아, 그게 살짝 당겼어.
그러니까 왜 이렇게 가냐고.
백순이 나 버디 펫인데 버디 펫 보고 가야지.
됐어! 버디하고 와.
백순이 화났죠? 아, 참. 버디 하나 깨.
Nice!
나이스 버디.
Nice birdie!
오빠 이런 축하해주고 싶지 않아?
어?